조금 불편해지셨지만은 맡고 계신 일들이 있습니까? 식당에서 요 일은 내가 그래도 하고 있다. 뭐.
지금 한 이 개월 정도만 아파가지고 뭐 그 전에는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하고 고기랑 삶는 거라든지 육수 내리는 것은 다 해왔어요. 근데 이제 그 부분이 또 예리할 때 내가 최고 한가할 때 해야 되니까 새벽에 져서 나오죠. 항상 새벽 네 시 반에나 다섯 시에 나와가지고 해놓고
한 네 시 반에 나와서 가스만 켰다 들어가잖아요.
가서 켜놓고 이제
아니 계속 그때부터 일하는 게 아니에요. 일을 하고 있다가도요. 친구가 어디 가서 밥 먹자 하면 가는 편이에요.
거기서 몇 번 안 돼요. 그 전부터 맨 도와주는데 이제 그, 그, 그런 경우 있잖아요. 일주일에 한두 번, 한 번, 두 번 빠져도 일주일에 다 빠진 것 같이 <laughs> 얘기하는데 그래도 그렇게까지 빠져갖고 하지 않고 저녁 때 거의 해요.
음.
근데 아내분이 표정이 <laughs> 지금.
그, 그, 그러신 표정이 아니신데, 아내분.
아니 왜 제가 말할게 신랑이요. 제가 다섯 여름에는 다섯 시에 고기를 삶아놔요. 그러면은 이제 불 가스를 켜요. 그냥 키면 타이머가 돼 있어갖고 다섯 뭐 세 시간을 맞추면 지가 알아서 꺼져요. 그러면 신랑이 여덟 시인가 아홉 시에 고기를 건져요. 아침밥 먹고요. 네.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아홉 시 반, 열 시에 나가요. 무조건이요.
음, 밖에.
밖으로.
네, 밖으로 나가서 열한 시 반에 식당 와요. 이제 점심 때 오고 또 두 시에 밥 먹고 나가요. 나가서 여섯 시 들어올 때 있고 안 들어올 때 있고요. 네 시에 들어올 때 있고 근데 일은 안 해요.
우리 아내분 말씀을 들어보면 이제 이렇게 아프시기 전에도 새벽에 가셔서도 불만 켜고 타이머만 맞추고 들어온다 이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그거에는 동의하세요?
와이프 입장에서는 너 더 바쁜데 더 이제 안 해준다는 것도 있고 저녁 같은 데는 내가 일부러 나가버리니까 거의 밖에 나가고 이제 저녁에도 막 손님 많을 때는 막 테이블이 다 찰 때도 있거든요.
음, 음.
저희 테이블이 한 백, 백여 명은 차는데 찰 때도 있는데 나는 이제 이미 약속은 해놨고 근데 또 와이프 입장에서는 안 갔으면 꼭 그거 가야 될 자리니 아니니 막 그러면서 따져버리니까 또 손님들이
음.
아니 일이 바쁘면 일을 하셔야죠. 우리 돈 벌 수 있는 게 이거잖아. 이게 그런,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모임 같은 건 그건 웬만해서 정해져 있잖아. 바로 뭐 잡히는 즉흥적인 약속이니까 그러면은 즉흥적으로 또 친구들이 막 술 좋아하고 해가지고 아 어디 가서 뭐 한잔하자 한잔하자 그러면은 그냥 가는 게 그러면서 또 돈 쓰지 몸 버리지 그 일을 다 하려 그러면은 또 이제 신랑한테 전화를 해.
음, 음, 음. 네. 네.
짜증을 내요. 어째 말도 안 하고 그렇게 가냐고 일 다 끝내놓고 가라고 막 그래요.
음.
화가 나니까는.
음.
그러면은 신랑은 그것 때문에 이제 술을 한 잔 먹고 와서 기분 나쁘면 또 집에 와서 소리를 질러요.
음.
제가 좀 한 가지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어, 우리가 보통 본업이라고 하잖아요. 본업.
어, 예를 들어서 세윤 씨는 이 방송일이 본업이거든요. 그러면 방송이 있는 날은 아무튼 새벽에 일어나가지고요. 하루 종일 녹화가 끝날 때까지 바짝 신경을 쓰고 녹화를 하거든요. 방송을 하거든요. 이게 본업이거든요. 본업. 그럼 우리 남편분은 원래 본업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도 본업이 식당 일이라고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그럼 지금 본업을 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제가 어느 정도는 팔십 퍼센트는, 팔십, 팔, 구십 퍼센트는 지금 한다고는 생각해요. 백 퍼센트는 완벽하게는 못해도 본업을.
식당 일을요?
예, 예, 식당 일을.
팔십 퍼센트.
왜냐하면 제가 할 수 있는 영향력에서는 한다고는 생각해요. 근데 제가 막 설거지하고 막 그런 것은 못 따지고.
그러면 오십 퍼센트라고 말해야죠.
<laughs>
사십 퍼센트나. 그러면 이렇게 어. 전체적인 일을 총괄적으로.